안녕하세요. 법학박사 법무사 전문위원 김철중입니다. 오늘은 여기 양평구에 서울 남부지방법원하고 서울 남부지방 어, 검찰청 앞에 나와 있습니다. 요, 여기는 이제 서울 남부지방법무사회가 있고요. 어, 여러분들 오늘은 개인회생, 개인파산, 일반회생, 어, 그리고 뭐 이의신청이라든지, 어, 파산재단, 뭐 비면책 채권, 뭐 특별면책, 일시변제, 뭐 여러 가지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이제 미국 같은 경우도 이제 포드 그 회장님도 여러 번 파산을 거쳐가지고 어, 대기업을 일구셨는데, 우리가 살다 보면 어, 어려운 시기에 직면하게 돼요. 아, 알게 모르게 잘못해가지고 이제 빚을 지고 이러면 감당할 수 없어가지고 개인회생이나 파산, 뭐 아, 어떨 때는 법인 파산, 뭐 일반회생 여러 가지 제도가 있어요. 제도마다 어, 특성이 다 있어요. 이제 일반회생은 십 년간에 걸쳐 가지고 이제 빚을 변제하고 변제 계획대로, 그것도 또 다 이게 있어요. 일반회생하면 포괄적으로 금지명령을 내리고 강제집행 못하게, 보통 개인회생도 그런 어, 조문은 있지만 보통은 뭐 유치직, 유치동산 강제집행을 못한다든지 채권압 주지 못하는 한 세 개 정도만 개별적으로 주문을 내요. 실, 실무에서는 책하고 좀 달라요. 그리고 이제 개인회생은 옛날에는 오 년 동안 십이 개월 곱하기 오 년 하면 육십 개월이잖아요. 그렇게 분할 변제 계획을 짰는데 지금은 일반 노멀한 거는 삼 년이에요. 삼십육 개월. 근데 이제 그래갖고 하고 이제 나이나 이런 거 봐갖고 젊고 이런 사람들은 개인회생 쪽으로 가고 파산은 잘 안 해줘요. 이제 얼마 전에도 저도 한 팔억 정도 어 개인 파산 그 해드렸는데, 파산하고 이제 면책하고 이러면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있어요. 이제 자격사 같은 경우는 뭐 법무사든 행정사든 변호사든 이런, 어, 파산하면 자격증 날라가기 때문에 어, 파산 쪽으로 안 가고, 이제 파산도 채무자가 하는 경우도 있지만 일부러 채권자 파산이 있어요. 채권자가 이제 그 자격사 같은 경우는 어, 자격증 날라가면 업무를 못하기 때문에 채, 채권자 파산 신청하는 경우도 있고요. 제도마다 되게 많아요. 그 저 같은 경우는 법무사 한 십사 년 정도 하-, 하면서 옛날 이제 대기업에 어 그거를 많이 했어요. 저 강제집행 소송해갖고 강제집행하고 이런 거. 그러면 채무자가 그 개인회생에 파산하면 최근에 많이 이게 많이 하지만 옛날에는 초창기에는 잘 사람들이 잘 몰랐어요. 이제 그렇게 하면 거래처에서 대기업에서 이걸 이의신청하고 깨달라 해가지고 오래전에부터 저는 이걸 공부를 많이 했어요. 이 제도마다 <coughs> 특이한 것들이 많아요. 개인회생을 하다가도 직장을 잃거나 뭐 영업하는 사람이면 돈을 못 벌고 해가지고 변제금을 어, 두 달, 세 달 밀리면 <coughs> 폐지를 해버려요. 개인회생. 그러면 인가 폐지하면 <coughs> 인가받은 후에 폐지는 <coughs> 그 보통 이제 법무사나 변호사 밑에 이제 사무실 하다가 없어지거나 이렇게 하면 법원에서는 걸로 날아가기 때문에 그 채무자들한테 잘 전달이 안 돼요. 뭐 이렇게 폐지됐다 그러면 용케 자기가 알아가지고 검색을 해가지고 사건 번호를 제때 하면 즉시 항고를 할 수 있는 거고, 어, 기간을 도가 있으면 자기가 공시송장이나 이래 돼가지고 전달 못 받았으면 추완항고를 할 수 있어요. 인가 폐지 후, 어, 개인회생 인가 후 폐지, 즉시 항고, 뭐 추완항고 이런 걸 하는 건데, <coughs> 이때 또 변제금을 넣고 살릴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. 살리지 않고 이제 그냥 그 저걸 해버리면 그 다시 뭐 개인회생이나 파산하면 인가받는 것도 어렵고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마시고 바로 어, 살릴 수 있어요. 이것도 이제 일반인들이 하면 잘 안 되고 쉽지 않아요. 그 전문적인 저 같은 사람한테 어, 의뢰를 해가지고 이제 법원하고 잘 서류도 적시한 거 추한항서 내고 항소장 내고 송달연지도 내야 돼요. 그리고 이제 이유서도 잘, 잘 내가지고 어, 구제받는 게 좋아요. 그, 그런 것도 있고 또 이제 특별면책이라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개인회생 이렇게 진행되다가 뭐 몸, 암이 걸렸거나 몸이 안 좋고 여러 가지 사유로 인해 가지고 또 면해 달라는 거 있고요. 이것도 이제 쉽지는 않아요. 왜냐하면 채권자한테도 그거를 다 발송을 하기 때문에 하면 보내면 그 이의를 또 할 수가 있거든요. 개인회생 파산도 마찬가지예요. 하면 채권자 집회를 열면 그, 그 기간 안에 이의신청하라고 기간을 줘요. 그러면 이의신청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그냥 단순히 뭐 비면책 채권이라는 것으로 하는 경우 있어요. 비면책 채권은 아 이거는 뭐 불법행위에 의한 거다, 상해에 의한 거다, 뭐 보험 사기 아니면 뭐 사기, 사기죄 있잖아요. 그래서 일부러 형사처벌을 받게 만들어 고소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러면 비면책 채권이 되걸랑요. 그런 걸로도 일반적으로 오고, 개인회생이나 파산서를 다 열람해가지고 그 서류에서 트집 잡아가지고 많이 와요. 그래서 뭐 가라로 직장을 이렇게 페이퍼 컴퍼니로 만들어가지고 소개해 주는 데도 많아요. 그렇게 한다든지 여러 가지 하면 이 일을 어, 할 수가 있어요. 그것도 알아내는 방법이 있어요. 그렇게 오는 경우도 있고, 어, 여러 가지 일을 해가지고 깨는 경우도 있어요. 저는 이제 칼, 총, 칼과 방패 일을 다 해봤거든요. 그 옛날에 이제 이거를 그 대, 대기업하고 이제 은행 거래처에서 채무자들이 이렇게 이의신청하고 하면 그 깨달라고 해가지고 그런 거 많이 했었고, 또 신청해가지고 인용도 많이 받아들였어요. 이제 일반인들 그러하면 이제 감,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이 많아요. 억울, 막 억울하게 빚진 경우도 많고, 소송이나 또 일반회생이라고 있어요. 일반회생 이런 것도 회사 같은 것도 하고 일반인들도 뭐 하면 어, 그 크게 막 이렇게 소송해서 몇백억 이렇게 하면 막 회생 바로 신청하는 경우도 있고, 일반회생 같은 경우는 또 이게 회사 같은 거 이제 유, 유지하려면 이게 뭐 사업을 못 하기 때문에 한 번 빚을 하면 이제 뭐 저, 조기로, 어, 조기로 이제 종결시키는 경우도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돈은 물론 계속 내야 되죠. 그리고 그것도 있고, 이제 십 년이라는 기간이 그렇고, 일반회생은, 개인회생은 삼 년이라 그래도 대부분 그거를 다 못 채우는 경우도 많아요. 그리고 또 중간에 돈을 더 벌기도 하고 덜 벌기도 하고, 그 각각에서 사건에서 파생되는 것들이 어, 굉장히 많이 있어요. 어, 여기 이제 서울 남부지방법원 검찰청 여기 둘이 같이 붙은 거예요. 저쪽에. 그리고 이제 저는 전국적으로 일을 다 하고요. 어, 주로는 사무, 법무사 사무실이 저기 서초동에 있으니까 그쪽에서 어, 업무 있는데 이제 업무 차원을 남부지방법원에 어, 나오게 돼 있어요. 그리고 여러분들 뭐 가만히 앉아가지고 이렇게 유튜브 찍을 시간은 없고 이렇게 이동할 때나 이렇게 어, 잠시 잠시 가르쳐 드립니다. 그렇지만 이런 거 뭐 제가 지금 핸드폰 하나 들고 뭐 어디 대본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. 이거를 업체로 맡기면 금액을 많이 줘야 되는데, 그러면 그런 금액을 손님들한테 전가해 갖고 나중에 뽑을 수 있기 때문에 저렴하게 해드리는 의미로 저는 그냥, 그리고 그때그때 제가 이, 이 영상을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. 어, 돈 많이 받았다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. 실제적으로 업무를 잘 처리를 제가 열심히 잘해요. 그냥 일을 대충대충 안 해요. 거의 제 가족이라 생각하고 모든 일을 목숨 걸쳐요. 어릴 때부터 어, 거의 학교 공부도 수석하고 이랬는데 뭐든지 하-, 일을 하면 운동이면 운동, 죽기 살기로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영상에 다 못 올리는 내용들도 많이 있어요. 뭐 그, 그, 상담을 전화를 주시면 요 전화번호 있어요. 핸드폰으로. 어, 잘 도와드립니다. 여러분들 그 굴하지 마시고 최선을 다해서 한번, 어, 한번 타개해보고 그렇게 최선을 다하는 것이 중요하지, 그냥 쉽게 포기해가지고 어, 인생을 포기를 한다든지 이렇게 하지 마시고, 저도 어려워져 봤어요. 저도 뭐 많이 힘들어 본 사람이고, 어, 버티다 보면 인생은 또, 어, 버틴 만큼 또 성숙하고 이렇습니다. 여러분들 힘내십시오.